안녕하세요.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오늘은 제 시청자분 중에서 고민을 상담을 요청하신 분이 있어서 그분의 사연을 한번 읽어드리고 또 얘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그래요. 오늘의 사연을 채택한 이유는 이 사연의 어머님의 마음이 너무 아름답고 자녀분을 생각하는 애틋함이 느껴져서 제가 사연을 채택했습니다. 어떤 사연인지 한번 같이 읽어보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따끔한 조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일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 글자가 잘 안 보이시니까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처음부터 파일럿님 영상 보며 저도 언젠가 희망이 있을 거란 생각에 사연을 보냅니다. 저는 59세이고 남편 사업부도로 지금까지도 빚을 갚고 사는 사람이고 33살 두 아들과 오류동 24평 아파트에 살며 불인인 저도 파일럿님의 조언으로 날마다 기대하며 의식주에 드는 비용을 최대한 절약하며 살고 있습니다. 힘이 지쳐 영상을 볼 시간도 없어 마트나 출퇴근 시간에 짬을 내서 파일럿님 영상을 날마다 놓치지 않고 듣습니다. 저의 답답한 마음은 두 아들이 중소기업, 그리 많지 않은 월급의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집에 있는 시간은 거의 게임으로 삽니다. 날을 새다가 출근하기 전 한두 시간 자고 출근을 한답니다. 그러니 모든 사생활이 피곤, 짜증 하다못해 본인 생일, 부모 생일까지도 모르고 어제 어버이날도 그냥 넘길 정도로 오로지 게임에만 생각하며 지냅니다. 지금까지 모은 돈은 5천인데 3천만 원으로 차를 사고 현재는 2천만 원 통장에 있는 듯합니다. 두 아들 똑같이요. 제가 다 큰 아들에게 말하는 것도 이제는 잔소리일 뿐이고 변화도 없고 결혼도 해야 되고 모아둔 돈도 소액이고 지금 현재도 게임 날마다 답답만 합니다. 오늘 아침엔 어제 어버이날이란 걸 무심코 지나친 게 찔렸는지 무엇을 해줄까 하기에 파일럿님 동영상 듣는 게 엄마의 큰 선물이라 했더니 주식 사는 영상을 같이 들었습니다. 본인도 계좌를 만든다 하더군요. 저는 큰 성과라 생각하며 컴퓨터 앞에 앉더니 파일럿님 방송을 점점 하더군요. 그러나 잠시뿐일 뿐이고 지금도 게임을 하지만 어버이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파일럿님 방송 클릭만 해도 변화가 될 거라 믿습니다. 제가 원하는 질문은 첫째, 이런 아들에게 형으로서 심금을 울리는 조언입니다. 둘째, 현재 살고 있는 20년 된 25평 아파트 계속 살아야 되는지. 셋째, 평생 모은 돈과 친정엄마 도움으로 산 인천 논현동 1억 1천 주고 산 오피스텔, 지금 부동산 여기저기 내놓은 상태이고 빨리 매도하는 방법 조언 부탁드립니다.
남편 수입은 모두 빚 갚는 데 나가고 제 수입은 월 200입니다. 그래도 구독자 중에 저 같은 처지에 있는 분들 계실 거라 생각하며 용기를 내어봅니다. 지금도 일하러 가는 중에 지하철에서 글 올립니다. 두서없이 올린 글 읽어주어 감사드리며 따끔한 조언을 기다리며 오늘도 화팅 해봅니다. 저의 멘토이신 파일럿님 고맙습니다. 지금 이런 사연인데요. 같이 메일을 읽어보니까 정말 어머님의 따뜻한 마음이 그대로 느껴지죠. 자식을 생각하는 그 마음이 너무나도 느껴집니다. 33살 두 아들이 이제 뭔가 계속 좀 발전적으로 살면 좋을 텐데 게임에 빠져 살고 있고 결혼도 안 하고 그나마 모은 돈도 차에다가 다 써버리고 이게 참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근데 이 두 아들들은 제가 형으로서 좀 조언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형이니까 반말로 편하게 할게. 너희 같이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 실제로 요즘 사회는 좀 희망이 없고, 내가 뭘 해도 나는 될 수가 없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내 인생을 좀 즐기면서 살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부류가 사람들이 많아졌어. 내 주위에도 그런 사람들도 실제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 발전을 하는 데는 신경 쓰지 않고 본인이 재밌어하는 게임에 빠지게 되는 거지. 근데 게임 하니까 내가 한마디 해줄까? <laughs> 형도 게임을 너희 못지않게 많이 했어. 형도 예전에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의 프로게이머였거든. 이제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인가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에 빠지기 시작해서 고등학교 2학년 때 광주 전남 대회에서 1등을 하고 고등학교 3학년 때 전국 대회에서 1등을 했어. 그 정도로 게임을 잘했지. 그리고 고등학교 3학년 말에는 배틀넷이라고 세계 랭킹 있잖아. 세계 랭킹에서도 1위를 했어. <laughs> 그리고 스타크래프트라면 가장 유명한 이제 clan, T3 clan이라고 그때 아시아에서 가장 유명한 클랜이 있었는데 그 클랜의 테스터 역할도 했었고, 그러니까 거의 뭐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에서는 내 아이디를 대면 모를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했어. 그 정도로 게임에 빠져 살기도 했고, 그 게임을 한다고 대학교 1학년 때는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보잖아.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도 안 보러 갔어. PC방에서 이제 10시간, 12시간씩 게임에 빠져서 지내느라고. 그러다 보니까 뭐 F 학점도 맞고 학점이 뭐 1.5 이렇게 맞기도 했었고 학사 경고도 받고 그런 시절을 다 똑같이 지내왔거든. 그래서 누구보다 너희가 게임에 빠져 사는 마음을 잘 알아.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 열정을, 그 게임에 대한 열정을 게임에만 쓰지 말고 한번 현실에 써봐. 내가 딱 그 케이스거든. 나도 게임에 대해서 정말 열정이 있었잖아. 내가 스타크래프트 가장 승을 많이 달성한 게 7만 7천 승이거든. 상상이 돼? <laughs> 한 게임당 30분에서 1시간, 길면 2시간인데 이걸 뭐 전체 판이 아니라 승수가 그래. 내가 몇십 년 동안 한 게. 그만큼 열정을 쏟은 거를 다른 곳에 내가 쏟아봤거든. 대학교 1학년 때 이제 그 게임을 접고 토익에 쏟아봤어. 그 열정 그대로 토익에 쏟아보니까 토익 만점도 받고 대학교에서 대학생이 토익 강의도 하고, 그치? 그리고 또 그 열정을 다른데 뭐 부동산에도 쏟아보고 내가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도 쏟아보고 군대 가서는 또 열심히 그 군대에도 쏟아보고 해서 군대에서도 포스타상을 몇 번 받았어. <laughs> 휴가를 무려 3개월을 받았거든. 이제 다 합치면 뭐 6박 7일, 4박 5일, 3박 4일, 다시 9박 10일 뭐 이런 걸 다 합치면 3개월치 휴가를 받아서 저녁 전에 3개월은 거의 나와 있다시피 했어. 그 정도로 너네가 게임에 쏟는 열정을 현실 세계에 쏟으면 너네는 분명히 발전할 수 있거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가 있고 인생이 좀 재밌어질 수가 있어. 이건 진짜야. 형이 해봤잖아. 형이 너네들보다 더 게임에 빠져 살아봤고 더 안 좋은 상황이었지만 결국에는 하나하나 해가다 보니까 지금의 위치에 있는 거잖아. 너네가 33살이고 내가 처음에 좀 부동산을 시작했을 때가 29살이니까 4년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 거의 비슷한 나이야. 그러니까 지금 당장 차를 팔아. <laughs> 중소기업 다니면서 무슨 차야. 그러면 돈도 안 모이잖아. 그래서 차를 팔고 그 돈을 좀 더 아끼고 더 모아서 너네가 그 돈으로 뭔가 한번 시작해봐. 차는 내가 열심히 돈을 모아서 투자를 해서 재테크를 해서 돈을 불리고 또는 집을 사고 그 뒤에 차를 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차를 먼저 사면 절대 집을 못 사. 그러니까 집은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지. 집은 비싸잖아. 몇 억씩 하잖아. 그런 거 어떻게 사? 난 어차피 평생 못 사. 내 영상을 한번 쭉 봐봐. 다 살 수 있어. 나도 다 그렇게 샀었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다 뭐든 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으니까 해봐. 일단 해보고 안 되면 그때 나한테 메일을 보내. 파일럿 형 말대로 했는데 뭐 하나도 안 되던데 완 사기꾼 아니야? 그때 나한테 따져. 해보고 나서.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한번 열정적으로 도전을 해봐. 33살이란 나이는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젊은 나이기 때문에 너네가 도전을 한다면 뭐든 이룰 수 있는 나이야. 하다못해 너네가 열심히 사는 모습을 부모님한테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이 어머님한테 보여드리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효도야. 네가 대기업에 들어가서 효도하는 게 아니고, 네가 아니면은 뭐 돈을 많이 벌어와서 효도하는 게 아니고, 네가 바뀌어가는 모습, 성장해가는 모습, 좀 어른이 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부모에겐 정말 둘도 없는 효도야. 그렇기 때문에 효도도 하고 너네 인생도 좋아지고 너네도 좀 열정적으로 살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 이건 내가 그 모든 걸 겪어봤던 형으로서 해주는 말이야. 그리고 어머님한테는 어머님은 이제 오류동에 그 오래된 20년 된 아파트를 살고 계신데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움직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서울 안에 있기 때문에 오류동이 그렇게 좋은 지역이 아닌 거는 사실인데, 그래도 일단은 움직이지 말고 잠깐 기다리고 계시다가요. 오류동에서 조금 더 이제 안쪽으로 진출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러려면 돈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 돈을 이제 아들들이랑 같이 모아서 좀 중심으로, 좀 중심까지는 아니더라도 오류동은 좀 멀어요. 서울권 안에서도 외곽이잖아요. 그러니까 서울 조금 더 중심으로 한 칸 더 옮기시기 바랍니다. 오류동은 생각보다 집값이 그렇게 많이 오르는 동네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아들들한테도 이렇게 하면 되죠. 이거 같이 조금씩 불려서 나중에 또 이거 팔면은 수익이 어느 정도 발생하면 너네한테 조금 더 이렇게 그 투자한 만큼 수익을 또 분배해주고 또 그 돈으로 조금씩 조금씩 뭔가를 해가고 이렇게 같이 좀 재테크를 해보면 얘기할 거리도 많고 서로 의견도 나누고 대화도 많아지고 관심사가 좀 하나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한번 이끌어가 보면 좋고요. 세 번째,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방법이 없습니다. 싸게 내놓는 것밖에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정매도를 하고 싶으면 싸게 내놓으시고요. 지금처럼 500에 35만원 월세를 받는 게 괜찮다 싶으시면은 그냥 보유를 하셔도 되고, 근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조금 싸더라도 매도를 하는 게 좋다고 보입니다. 물론 이제 친정 어머님이 힘들게 모은 돈을 좀 도와주신 것도 있고 해서 그 돈을 내가 샀던 가격보다 싸게 팔긴 어려운데, 빨리 팔고 그 돈으로 다른 데 가서 더 많이 버는 게 효율이 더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좀 생각해 보시면 되고, 이 두 아들을 33살까지 잘 키워내신 것만 해도 훌륭한 어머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들들이 이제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게 조금만 더 옆에서 보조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이 어머님을 위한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